그 존 하우드가 발명한 게 자동시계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집에서 사용하는 와인더 알죠? 와인더. 와인더 또한 그 최초로 존 하우드가 발명한 겁니다. 당시 자동시계를 만들어 놓고 이 자동으로 태엽이 감기게 하는 방법을 연구하다가 와인더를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. 내 생각은 그래요. 아마 그 로렉스 측에서 한스는 그 하우드의 그 자동 그 특허 내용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 하우드가 어떻게 하지 못한 거는 이미 그 당시에는 하우드가 망했어요. 망했잖아, 그죠? 앞에도 얘기했지만 그 경제 대공황 때 못, 못 버티고 망했는데, 그래 거기다가 이제 항의를 하려고 그래도 뭐 소송을 걸려고 그래도 뭐 이미 망해버린 회사이기 때문에 뭐 재정적인 부담도 들었을 거고, 그 소송하려면 또 비용도 많이 들잖아요. 그래서 아마 소송을 포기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때는 이미 로렉스가 그 전에 또 다른 구라 이야기는 또 할 거예요. 다른 거 또 있는데, 이미 나, 남이 내버린 특허를 갖다가 자기가 나중에 해놓고선 내가 세계 최초다 하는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. 예, 어쨌든 간에 돈을, 돈이 많았어요, 그 당시에는. 네. 그랬기 때문에 뭐 소송하려면은 뭐 로렉스를 또 이길 만한 또 여력이 안 되니까. 그럼 로렉스는 뭐 옛날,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소송에는 뭐 더 같은 놈들이니까. 앞에도 말했지만 뭐 삼성하고도 소송 걸고 엘지하고도 소송 벌이는 그런 무모하고 이 파렴치한 디엔에이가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내 생각이 그래요. 요즘 뭐 하는 짓들이 그러니까 눈에 뵈는 게 뭐 죄, 죄다 뭐 안 좋은 것만 보이니까. 그런 대로 참 빨아대는 인간들 보면은 참 일부입니다. 일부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이에요. 괜히 저기 괜히 뚜껑 열고 하지 마세요. 그 어쨌든 하우드는 개인적으로 소송을 못했고, 나중에 그 포티스에서 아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어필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그 한스 윌돌프 이름으로 그 영국의 그 썬데이 익스프레스, 익스프레스 그 신문에 그 사과문을 게재한 것도, 어, 이름은 이제 하우드라고 했지만은 아마 그 소송 대상이 어, 그 포티스 쪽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내용을 그 당시에는 포티스에서, 어, 롤렉스에서 이렇게 사과를 했다 해서 이제 또 포티스에서 하우드 시계를 판매하는 걸 갖다가 이제 그게 포티스 백 주년 기념 그 책자에 나와 있어요. 그 내용이. 포티스 공식 책자니까 그게 거짓말은 아니겠죠. 롤렉스 측에서 낸 특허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인가 그 특허권이 해제가 됐다고 나오네요. 이제 여기서 유추해 보면, 어, 한스가, 아니 한스의 아버지가 태어나기도 전에 벌써 이미 이제 자동추가 발명이 되었지만, 그 당시 그 천칠백칠십칠 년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때 페델레에 의해서. 근데 그 당시 뭐 특허권이 있어요? 뭐가 있어요? 아무것도 없잖아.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쯤 되면 아마 특허권은 천구백 년대 이십 세기 초, 십구 세기 말이나 이십 세기 초에 그 특허 제도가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마 이제 그런 거를 그 이용, 악용 해서 하여튼 약삭빠른 그 롤렉스 측에서 후발 업체지만 얘들이 뭐 하여튼 특허에는 일찍 귀가 트였어요. 눈이 트이고 그 소송엔, 그 특허나 소송엔 뛰어났기 때문에 이미 나 있는 특허도 뭐 약간 변형시켜 가지고 어, 특허 등록을 했을 거라는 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다른 업체들이 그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에 특허권이 해제된 그 이후, 사십팔 년 이후에 이제 다른 이제 브랜드에서 그 자동을 만들기 시작했죠. 그래서 지금도 그 빈티지 시계를 찾아보면 대부분 오래된 것들이 천구백오십 년대예요. 그러니까 사십팔 년 이후에 만들었으니까. 그 전에는 뭐 롤렉스가 거의 독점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서는 뭐 만들지도 못했고, 만들 수 있어도 못 만드는 거예요. 그 특허권에 걸리기 때문에. 그 틈을 이용해서 아마 자동시계를 롤렉스에서는 많이 팔아먹었죠. 예, 그런, 그런 머리, 그런 머리는 참 잘 썼어요. 시계 역사, 근대사, 내가, 내가 이야기하는 건 이제 근대사 백 년이죠. 그 백 년 안에 그 롤렉스 역사가 다 들어가 있는 거고, 그, 이, 그 시계 근대사에 미국을 빼놓으면 또 이야기가 안 돼요. 미국이 그 세계 시계사에 한 획을 그은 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. 그 롤렉스가 처음에 에비, 그 당시는 에보스주도 아니죠. 완제품을, 그러니까 무브먼트 완제품을 납품받아 가지고 이제 캐싱해서 그 팔아, 팔아먹는 이제 그런 이제 과정을 거치는데, 처음에는 저 미국에 그 그루엔이라는 회사가 있어요. 그 나중에 그게 이제 동업으로 알고 있는데, 그 시계는 내가 다시 아, 또 다루겠지만, 미국의 그루엔이라는 그 회사 그, 그 다루겠지만, 그루엔을 뭐 꼬셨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루엔이 이제 그 몬트리스 롤렉스사라고 그, 그 롤렉스라는 정식 이름이 그 있을 때 스위스의 공장을 세웠을 때 롤렉스사하고 몬트리스 롤렉스 그리고 이제 그루엔이 있는데, 걔네들이 뭔가 뭐, 뭔가 틀어졌겠죠. 그래서 서로 이제 등 돌리고.
오늘 이야기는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 가지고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기거리가 많습니다. 날씨가 또 갑자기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, 자, 복은 계속 받으세요.